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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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 <laughs> 잠깐만, 여기 있다. 그래. <laughs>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빼줄게. 알았어, 빼줄게. 자, 반갑습니다. 낚시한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딸아이와 함께 1박 2일 낚시 여행을 떠나봅니다. 낚시도 하고 체험도 하고 그리고 해수욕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섬으로 들어가 봅니다. 재밌는 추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할까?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안녕.
배는 10시 50분가를 타고 들어갑니다.
우와, 재밌겠다.
재밌겠나, 은솔아? 먹어봐. 맛있나? 야, 무서워. <laughs> 점심시간이 다 되어서 점심을 간단히 먹고 해수욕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은솔아. 우와, 우동이랑 볶음밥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계란?
그냥 일단 이거 먹어봐. 국을 해서 먹을 수 있어.
맞아.
맛있지? 응, 먹어. 점심을 먹고 이 앞에 하나로마트에 왔습니다. 한산도에 오시면 자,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옆에는 자, 농협 카페가 있습니다. 자, 커피 한잔 하셔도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고구마 먹고 아빠는 보석바.
아니다.
오늘 하루 신세질 저희의 베이스 캠프입니다. 네, 다 왔습니다. 우와, <laughs> 이쁘네.
안 돼!
자, 저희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위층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깨끗하게 좋습니다.
문을 나서면 이렇게 바다 view가 보이고 바로 너머는 해수욕장, 몽돌 해수욕장이죠. 몽돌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한들아. 해수욕장이 다 왔습니다. 우와, 그늘도 있고 좋다. 올라가 보자. 우와,
왜 사람이 없지?
엄청 시원합니다. 조용하다, 그치, 은솔아?
응.
천천히 내려가자. 휴가 시즌이 끝날 무렵이 되니까 진짜 관광객분들이 많이 없으십니다. 저도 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수영 한번 해봐야겠네요. <laughs> 자, 여기에 바지락을 캘 수 있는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봉암 몽돌 여행 협동조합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2kg에 15,000원 인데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뭘 주시는 겁니까, 사장님?
요 바구니 요 두 개.
예.
요거는 아빠 있고.
예. 이렇게 입으면 되는 거네, 예.
아빠,
여기에 그냥 가득 담으면 되는 겁니까? 캐면은 막 나온대. 저기까지 가보자.
아까 이거 내가 캐던 건데. 엄마, 이거 안 나와가지고.
있다, 있다, 봐봐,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모래 내려간다 눈지 담아라.
아빠 이제
아, 씻어야 되겠네. 오늘 사람 씻고 와. 와, 크다, 크다. 이렇게 해야 되네. 와, 많다. 고맙습니다. 한들이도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자, 바지락 체험이 생각보다 재밌네요.
짜잔!
아, 이야라. <laughs> 많이 캤다, 그치, 너들아?
응. 우리 집이 보인다.
저녁에 삶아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뽀로로 자작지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높이 낚시입니다. 눈높이 낚시. 오늘은 맞지?
응.
<laughs>
아빠, 근데 이거 원래 이거 장난감이었었는데.
뽀로로 입질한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잡았다. 드디어 한 수 왔습니다. 오, 뭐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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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뭐고? 오, 뭐야.
우와!
오, 전갱이. 전갱이 씨알 크다.
정경이다, 정경이다, 정경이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이런 게 올라온다, 온서라.
정경이다.
무섭다. 우와, 전갱이 사이즈 엄청 크고 좋습니다. 킵.
많이 잡았다.
이거 저녁에 구워 먹을까?
어.
알았어. 잡았다. 오, 아까, 오.
빨리 빨리.
온서리 잡아보자. 잡아봐. 느껴봐. <laughs> 천천히, 천천히. 아빠 빼줄게. 아빠 빼줄게. 오. 좋았어. 아까 잡은 그 친구다. 아까 또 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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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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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크다, 크다. 또 잡았다.
야, 아하하, 아하하.
보자.
어딨어?
아빠 해줄게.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아빠, 나도 맞아볼래.
만져봐. 눈 만져봐, 눈.
응.
신기하지?
응.
그래, 또.
<laughs> 또.
응? 움직인다, 봐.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
어, 들어갔다.
조금 더 기다려야 돼. 자, 숙소에 돌아왔고요. 노을이 상당히 이쁘네요. 조용합니다. 딸아이와 함께 맛있는 저녁 한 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우동이다.
마지막 바지락 우동입니다. 자,
정경이부터 먹어볼래.
장기 보자.
잠시만.
자,
얘 올려줘.
이렇게 딱 싸가지고 동그랗게 싸봐.
한번 먹어봐야지. 한번 먹어볼게.
어때? 맛있어?
응.
아빠가 한번 먹어보자. 짠 들어. 짠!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마을 한 바퀴 딸아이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12시에 철수를 합니다. 자, 오전에는 정리해서 무늬오징어 낚시를 한번 도전해 볼 거고요. 잡힐지 모르겠네요. 한번 도전해보고 12시에 철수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3호 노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실지 재미없거든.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아빠는 무늬오징어 오늘 초보라서 잘 못 잡아.
초보가 뭐야?
초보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라.
저번에는 영상을 보니까 할머니 문어 잡았던데?
할머니 문어?
엄청 큰 문어.
맞아.
근데 왜 초보라고 해?
아, 자, 색상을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야, 임마! 자, 오늘 한산도 1박 2일 낚시여행 딸아이와 함께 마무리하고 이제 철수합니다. 조과는 뭐 크게 중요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재밌는 낚시하고 또 재밌는 체험도 하고 딸아이와 함께 재밌는 추억 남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치? 인사할까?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을 자는 문어.
잠을 자는 문화는 옷을 피는 높은 산에 건너가는 안에 아니 초록색 문화 장미꽃.
<laughs>